바닥에 흘리지 마, 지우야. 장난하지 마. 음, 바닥 좀 닦자. 지우 그만해. 바닥 닦자 이제. 미끄러져. 이제 끝. 아, 마마, 마마마. 맞아, 마마마. 재하 컵은 여기 있잖아. 재하 컵 여기. 재하 컵 여기. 다 먹었어. 끝. 물 끝. 재하 끝. 음, 끝. 재하 끝. 뭐? 아, 너도 한다고? 어, no. 재하야, 던지면 안 돼. 시끄러워. 아휴, 똥강아지. 뭐 이렇게 좋아? 아. 이제 끝? 오케이, 끝. No more. 어, 네 거 여기 있다. 아야, 알았다. 끝, no more. 끝.